전방의 좋아요를 향해 발사! 레닌그라드 포위전 당시 독일 핀란드 연합군의 엄중한 포위망을 뚫고 그 지옥 같은 현장에 달려간 천재 총기 설계자가 있었으니
그가 만들어낸 PPS 기관단총은 레닌그라드 포위전을 승리로 이끄는 혁혁한 공을 세우게 되는데, 수다예프가 PPS 기관단총 때문에 한참 바쁘게 뛰어다닐 때 우리의 주인공 미하일은 이게 뭐라고 있었나?
오늘 할 얘기의 주제, 기관총을 설계하고 있었지.
아니, 뜬금없이 갑자기 무슨 기관총이야.
그 당시 소련군한테 필요했던 게 뭐 기관총밖에 더 있겠어? 이미 기관단총은 양적인 면이나 질적인 면에서 독일군을 훨씬 압도하는 상황이었고, 소총 같은 경우는 개전 초부터 호각세였잖아.
그렇지. 독일군에게 볼트 액션 라이플계의 레전드 K98K가 있었다면 소련군에겐 볼트 액션 라이플계의 전설 모신나강이 있었지.
그렇지. 자, 그럼 다시 기관총 얘기로 돌아가서 당시 소련군의 주력 중기관총은 맥심 기관총을 7.6mm 54 R탄 버전으로 개조한 PM1900이었어.
아, 그런가?
편의상 그냥 뭐 맥심 기관총이라고 부르자고. 그런데 이 맥심 기관총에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었어.
그러니까 러시아 제국 시절부터 쓰던 물건이니까 독소전쟁 당시면 이게 대략 30년 이상 썼다는 소린데 이제 그만 은퇴시켜줘야지.
연식의 문제가 아니라 체중이 문제였어. 이 소련제 맥심 기관총이 포방패의 운반대까지 포함해서 대략 한 60kg이 훨씬 넘었거든.
수냉식 기관총은 워터 재킷에 물까지 꽉꽉 채웠으니까 이게 무거워야 정상 아닌가?
1차 대전 때만 해도 이 기관총이란 물건은 드넓은 전장에서 거점 방어용으로 썼으니까 뭐 무거워도 상관이 없었지. 그런데 이 모스크바 공방전 때 소련군이 시가전을 치러보니까 그럴 상황이 아니더라 이거지.
교정거리도 짧아지고 여차하면 전차가 달려드니까 이게 기동성이 중요해졌다. 뭐 이거구만.
그렇지. 특히 수비가 아닌 공격을 할 땐 이 문제가 더 심각했어. 여기저기 옮겨다니면서 뭐 냉각수를 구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고 말이야.
총열 교체가 가능한 공냉식 기관총이 필요해졌다. 이거구만.
그렇지. 근데 사실 이미 만들어둔 게 있었어.
어, 진짜?
소련 총기계의 거성 덱타리오프가 설계하고 코브로프 조병창에서 생산했던 DS-39 중기관총이란 물건인데, 이게 여차하면 삼각대까지 통째로 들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가벼웠어요.
야, 힘이 센 거야. 이게 총이 가벼운 거야.
근데 <laughs> 이 총 자체가 굉장히 엉망이었어. 그래서 독일이 침공하자마자 코브로프 조병창에선 DS-39 생산을 일단 중단하고 다시 맥심 기관총을 만들었었는데 그 무지막지한 무게가 발목을 잡은 거야. 그래서 기관단총 경진대회가 한창 진행 중이던 1942년 5월에 중기관총 경진대회 공고문까지 올려둔 상태였는데 독일군이 느닷없이 이 MG42를 들고 나타난 거지.
그런데? 히틀러의 전기톱이 등장한 거구만.
히틀러의 전기톱은 뭐 독일군이 부르던 별명이고 소련군은 이걸 바닥 철곡이라고 불렀어.
와, 이거 소리가 진짜 딱 MG42네.
사실 그 악랄한 연가 속도는 MG42의 장기 중 하나일 뿐이고 진짜 대단한 점은 따로 있지.
아니, 뭔데?
전작 MG34를 압도하는 내구성과 생산성, 간편한 총열 교체 방식, 50발짜리 드럼 탄창을 달아서 경기관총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정교한 삼각대와 박스 탄창을 연결해서 완벽한 중기관총으로도 운용이 가능하다는 점을 꼽을 수가 있지.
공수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완성형 다목적 기관총이다. 이거구만.
그렇지.
그럼 소련군도 대응 차원에서 다목적 기관총을 이게 만들어야겠네?
No! 다목적 기관총은 그 당시 소련군 전술교리에 맞지 않았어. 그래서 중기관총 경진대회와 별도로 이 경기관총 경진대회도 열리게 됐는데 덕분에 이 미하일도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가 있었지.
MG42가 미하일을 살릴 셈이구만. 아니, 그래서 각 종목 우승컵은 누가 차지했나?
우승자는 25년 기관총 외길 인생을 걸었던 무명의 기관총 명장 고류노프 단 한 사람뿐이었어. 본명은 표트르 막시모비치 고류노프. 1902년 가난한 농민의 아들로 태어나서 14살 때부터 자물쇠 제조공으로 일하다가 16살 때 군에 입대해서 5년간 맥심 기관총 사수를 했던 인물이지. 덕분에 이 분해 조립 정도는 눈 감고도 할 수 있게 됐고 이 격발음만 딱 들어보면 몇 번 부품에 어떤 문제가 생겼는지 알아낼 수 있을 정도였어.
야, 무슨 생활의 달인에 나올 법한 맥심 기관총 명장이구만.
그렇지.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 맥심 기관총을 능가하는 기관총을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제대하고 나서도 그 생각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어. 그래서 1930년 어느 겨울날 덱타료프를 직접 찾아갔어.
이야, 이거 나름 당돌했네.
무시당할 각오를 하고 소련 최고의 기관총 전문가 앞에서 맥심 기관총 성능 개선안을 쫙 브리핑했는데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진 거야.
무슨 일이?
코브로프 조병창에 특채로 입사하게 된 거지.
이야, 진짜 이게 꿈이 이루어졌구만. 아니, 그래서 맥심 기관총 후속작 설계 이게 바로 착수했나?
<laughs> 10년이 넘도록 부품 조립하고 시제품 검사하는 일만 죽어라 했지.
아이고야.
아무튼 그렇게 세월이 흘러서 조국이 위기에 처한 1942년 어느 여름날 고류노프가 사람 덩치만한 짐보따리를 짊어지고 덱타료프 앞에 딱 나타났어.
아이, 국장님, 제가 만든 기관총인데 이거 한 번만 봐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진작 보여드릴까 했는데 이게 솔직히 좀 민망해서.
기관총을 살펴본 덱타리오프는 갑자기 눈앞이 멍해지면서 강렬한 기시감을 느꼈지. 10여 년 전 한 자물쇠 수리공이 열성적으로 브리핑했던 맥심 기관총 개량형이 눈앞에 실제로 나타난 거야.
자네, 이 기관총을 대체 언제 만들었나?
아니, 구상은 오래전부터 해뒀고 부품부터 하나씩 만들어놨는데 얼마 전에 우리 조병창에서 신형 중기관총을 만들어내야 한다는 소리를 듣고 바로 조립을 시작했습니다.
이야, 이게 10년이 넘도록 칼을 아니 이게 기관총을 갈았던 거네.
결국 이 기관총은 덱테료프가 만든 시제품과 나란히 시로프스키 사격 시험장에 진출하는 데 성공했어. 그리고 현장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스탈린이 불쑥 나타나서 덱타리오프한테 한마디 툭 던졌어.
임자라면 어떤 총을 고르겠나?
저라면 당연히 고리노프가 만든 기관총을 선택할 겁니다.
이야, 이게 덱테로프가 진짜 대인배였네.
덕분에 1943년 5월 고리노프 중기관총이 최종 우승컵을 차지하고 SG-43이라는 제식명으로 소련군의 제식으로 채택되지. 군에 입대한 후부터 꿈꿔왔던 맥심 기관총을 능가하는 기관총을 무려 25년 만에 이뤄낸 거야.
야, 진짜 대단하네.
그리고 바로 이 총력 생산체제에 돌입해서 1943년 6월부터 실전 배치에 들어갔어.
아니, 진짜 소련이 급하긴 급했나 보구만.
그게 비극의 원인이었지. 빼빼샤를 만든 슈파긴이나 PPS-43을 만든 수다예프가 그랬던 것처럼 고리노프도 자신이 만든 SG-43의 생산을 총괄 감독했는데 너무 몸을 혹사시켰는지 1943년 12월 23일 고리노프는 급작스럽게 숨을 거뒀어.
야, 진짜 살짝 울컥한다. 아, 진짜 과로사는 진짜 위험해.
공식적인 개발 기간은 1년 남짓이었지만 세상의 빛을 보기까지 25년이 걸렸던 고리노프의 유작은 MG42를 상대로 치열한 싸움을 벌였고 위기에 처한 조국을 구해내는데 큰 기여를 했다고 평가받고 있어.
아, 생각해보니까 중기관총 경진대회랑 경기관총 경진대회 우승자가 고류노프 한 명이었다며. 아, 그럼 고류노프가 이관왕을 차지한 거네.
아니, 이 경기관총 대회는 우승자가 없었어. 당시 상황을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이 최종 결선은 1943년 10월에 치러졌고 이 최종 결선에 오른 후보자는 덱타리오프, 시모노프, 그리고 고리노프였어.
이야, 다들 쟁쟁했구만.
근데 총들은 다들 뭐 고만고만했지. 그래서 기존에 쓰던 DP-28 경기관총을 뭐 그냥 개량해서 쓰는 선에서 대회가 마무리됐지.
덱테로프랑 고류노프도 그렇지만 시모노프 같은 자동소총의 달인이 떨어졌을 정도면 경진대회가 진짜 엄격하게 엄격했나 보네.
사실 저 당시 시모노프가 만든 경기관총이 평점 순위에선 1위였어.
이야, 스승이나 다름없던 덱테로프를 완전 넘어설 뻔했구만.
그렇지. 그런데 군 내부에서 300정가량을 파일럿 생산해보고 바로 취소 판정을 내려버렸지.
무슨 테스트에서 드러나지 않았던 무슨 문제가 있었구만.
그런 셈이지.
미하일이 만든 총은 어땠어?
일단 한번 봐봐.
아, 이게 뭐야? 독일군 MG13 냄새가 확 풍기는데?
실제로 MG13을 모티브로 만들었어. 뭐 외관도 거의 판박이 수준이고 short recoil 방식으로 작동한다는 점도 동일했지.
아니 기왕에 베낄 거면 <laughs> 좀 참신한 MG34나 MG41을 베낄 것이지. 아니 뭐하러 저런 구형을 베꼈대?
MG34나 MG42는 이 벨트 급탄식이라 베끼는 것도 어려워. 복잡한 급탄 기구까지 별도로 만들어야 되거든.
야, 성능은 어땠어?
한마디로 말해서 엉망진창이었지. 테스트 중에 29발 쏘고 총이 망가졌거든.
이야, L85인데?
그래서 PPK-42 때와는 달리 추가 개량 권고 뭐 이런 것도 못 받았어. 최종 보고서에 이런 언급은 있었지.
칼라시니코프의 경기관총은 독창성이 없어서 특별히 관심을 끌 가치가 없다. 단, 일부 부품과 작동 방식은 새롭고 독창적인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기에 새로운 총기 설계에 접목하는 것을 권고한다.
아, 무슨 새로운 총기. 그러니까 소련군이 그럴 여력이 있었나? 뭐 기관단총부터 경기관총에 중기관총까지 라인업을 싹 갈아치웠으면서 뭘 또 만들어?
이런 거.